처음 자전거 라이딩 입문할 때 어떤 자전거 헬멧을 사용하면 좋을지 많이 고민되셨지요? NSR 의정부점에는 시연 MD가 있으니 저만 믿고 영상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NSR 의정부점 시연 MD입니다. 폰도, 클럽, 클래식, NSR의 대표 브랜드 라인들입니다. 그중 오늘 추천드릴 용품은 폰도 라인의 헬멧입니다. 폰도는 장거리 라이딩을 위해 특별히 제작이 되어 금액대가 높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최고급 프리미엄 기능성 라인입니다. 오늘의 제품 추천 영상은 무려 41%의 특별 할인을 시작한 폰도 에어로 헬멧입니다. 폰도 에어로 헬멧은 아이보리, 화이트 블랙, ultimate gray, 블랙, 레드 총 5가지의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폰도 에어로 헬멧의 자세한 설명 시작해 보겠습니다. 폰도 에어로 헬멧에는 총 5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아시안 핏. 한국인 두상을 위한 아시안 핏 헬멧으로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를 착용할 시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KC 인증 마크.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헬멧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사이즈 조절. 후면에 부착되어 있는 다이얼로 두상에 맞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답니다. 네 번째 포인트, 트렌드 디자인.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트렌드에 따른 폰도만의 심플한 에어로 스타일의 디자인입니다. 마지막 포인트, 깔끔한 마감. in-mold 성형으로 깔끔한 마감으로 되어 있답니다. 폰도 에어로 헬멧의 사이즈 고르는 방법도 설명해 드릴게요. 총 두 가지의 사이즈가 있답니다. 머리 둘레를 재어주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인데요. 머리 둘레가 48에서 55cm는 사이즈 1, 55에서 62cm는 사이즈 2를 선택하시면 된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알려드릴게요. 폰도 에어로 헬멧의 정가는 16만 9천원입니다. NSR은 전국 모든 지점에서 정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NSR 의정부점에서 구매하시면 지금 특별 할인가로 99,000원. 의정부점에 회원 등록해주시거나 NSR 의정부점 온라인 매장에서 구매해주시면 적립 5%를 당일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NSR 의정부점 이용하는 꿀팁! 저희 매장 옆에는 1급 정비 자격증을 소지한 베테랑 메카닉 사장님이 계시는 배기자전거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언제든지 저희 의정부점 편하게 방문하셔서 옆 배기자전거에서 정비 서비스도 받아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NSR 의정부점에서 구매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판매한 모든 제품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시 연락만 주시면 AS는 저희 가족에게 생겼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의정부점과 항상 함께 행복한 라이딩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폰도 에어로 헬멧을 착용하신 모델분들 사진 함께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NSR 의정부점에서 구매해야 되는 이유. 전국 각지에서 방문하는 지점, 무료 택배, 배송 및 교환, 추천 설명 예약 가능, AS도 맡겨만 주세요. 정비도 가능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제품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구매 가능하시니까 클릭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